아, 상황 발견이요. 송상황. 저기 하나, 조금 하나, 두 개. 밑에 내려가면 요놈, 요놈 세 개. 오케이, 따라갑니다. 자, 땄습니다. 긴장 끓이면서. 오, 좋네요. 잘 말랐는데요. 이것도 가물어 갖고 잘 말랐습니다. 색깔 좋죠? 예, 가져갑니다. 두 개. 저 위에 거 버립니다. 조그만 건. 갑니다. 오래 보는 게 숨차는데요. 아, 벌써 송상황 발견이요. 아, 숨차, 숨차. 이거 따 하겠습니다. 저기 보세요. 저 가무나무, 큰, 저 높은 곳에 있습니다. 하나, 여기 있죠. 이거, 이것도 딴대요. 너무 높아서. 이거, 이거 못 따죠. 와, 한 이십 미터 안 되겠다. 못 땁니다, 이거. 버립니다. 이것도 송상황 맞죠? <laughs> 조금 합니다. 가무나무 조금하니까요. 조금의 송상황. 안 땁니다. 자, 발견이요. 송상황 버섯. 큽니다. 커요. 이쪽, 이쪽에 크고요. 이쪽은 썩었어요. 아, 따가지고 여기는 잘라버리고 요거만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. 으쭈. 오케이. 보세요. 오케이. 저건 썩어 버리고 이거만 쑥 튼튼한 것만 가져갑니다. 자, 송상황 발견. 근데 이거 봅시다. 에이, 썩었다. 그죠? 음. 요거 좋아, 요거. 요거. 어, 그죠, 요거. 요거 딱 갑니다. 저. 사사, 어. <coughs> 땄어요. 어, 좋습니다. 가져갑니다. 오, 너무 무게 조금 되겠는데요. 가져갑니다. 자, 저, 저도 있네요. 송상황. 따겠습니다. 송상황.